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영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으로 날마다 그 심령을 채워가고 또 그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 그죠? 제가 그 서울에서 이렇게 온 친구들한테 맨날 자랑을 했거든요. 야, 부산은 안 추워. 부산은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 얼마 없어 그랬는데, 야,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말라고 저에게 추위를 보여주시네요. 네. 다 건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코랑 귀랑 다 붙어 있으시죠? 예, 예, 다 건강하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J.R.R. 톨킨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는데 이분이 쓴 유명한 소설이 있어요. 반지의 제왕이라고 하는 소설인데 영화로도 이렇게 나왔고 아마 한 번쯤은 이렇게 보셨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영화를 보면, 이 소설에 보면 이 사탄을 상징하는 그런 상징물이 하나가 딱 등장하는데 그게 뭐냐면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사우론의 눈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대한 탑 위에서 타오르는 그 눈은 땅 위에 있는 모든 움직임을 이렇게 감시하고 있습니다. 이 눈이 강력한 군대의 이동을 읽어내기도 하고 또 누가 그 자신의 아성에 도전할 만한가를 늘 살피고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 사우론은 한마디로 아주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적어도 세상의 방식으로는 굉장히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의 지혜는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이렇게 기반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존재는 힘을 원하고 힘을 가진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것이 이 사우론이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도라고 하는 작은 난쟁이족이 자기 뒷문으로 이렇게 기어 들어와서 우주를 지배할 수 있는 그 반지를 용암 속에 버린다고 하는 그 사실을 그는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었다는 거죠. 아니, 누군가 절대적인 힘과 권력을 가졌는데 그것을 사용해서 세상에 군림하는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죽음의 골짜기로 가서 그 힘을 파괴하려고 한다? 이 사울론의 머릿속에는 그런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전혀 다른 종류의 지혜였기 때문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 소위 지혜롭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도 이와 똑같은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닌가 말하는 것이죠. 오늘 8절을 보니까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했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들은 승리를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죽음이 자신들의 패배를 불러오는 일종의 역전, 일종의 복선이었다는 사실을 세상의 지혜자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도 그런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는 것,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 이 사각지대를 파고드는 감추어진 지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1세기 가장 화려하고 역동적인 도시 고린도로 우리의 시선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고린도는 당시 뉴욕의 맨하튼이요, 서울의 강남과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상업이 아주 아주 발달을 했고 수많은 철학들이 서로 경쟁했으며 누가 더 유창하게 말을 하는지를 자랑하는 도시였죠. 다시 말해서 고린도는 눈에 보이는 능력, 눈에 보이는 지혜를 숭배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고린도의 세상 지혜는 교회 안으로도 그대로 유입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들은 이 신앙조차 자신들의 우월함을 증명하는 수단으로 삼고 싶어 했다는 거죠. 자신의 신앙조차도 내가 이만큼 잘났어, 내가 이만큼 신실해라고 드러내기를 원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우리를 감동시킬 만한 더 고차원적인 철학을 가져와 주세요. 우리를 압도할 만한 화려한 언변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들에게 십자가는 신앙의 초보 단계에서나 잠시 언급하는 거추장스러운 장식품에 불과했던 겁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 바울이 취한 태도는 참으로 당혹스럽습니다. 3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말합니다. 위대한 사도 아닙니까? 이 바울 정도 되는 사도가 왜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그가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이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쓰는 논리, 말재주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깊은 공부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의도적으로 그 길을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2절의 표현을 빌려보니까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십자가 외에는 내가 다 모르는 것으로 하겠다 말하는 거예요. 작정했다라는 말은 바울의 신앙적인 결단을 뜻하는 겁니다.
그는 사람들이 복음 그 자체가 아니라 설교자의 말솜씨에 매료될까봐, 그 설교자가 겉으로 보여주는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감추는, 자기를 가리는 결단을 했던 겁니다. 사실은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혜라고 하는 틀에 가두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만큼 해주셔야지, 내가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이렇게 응답해 주셔야지 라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혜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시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가 도달할 수 있는 저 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혜가 완전히 파산한 곳, 그러니까 십자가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그처럼 자랑했던 지혜는 사실은 이 사우론의 눈처럼 진실한 것을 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영광의 주님을 원했지만 하나님이 그 영광을 수치스러운 나무에 달아놓은 그 복선을 받아들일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근거를 하고 있을까요? 사람의 설득력입니까? 아니면 세상이 미련하다고 말하는 그 십자가의 능력입니까? 이 고린도의 거리가 오늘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역시도 그 사우론의 눈이 바라보는 세상, 즉 힘과 강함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신 뉴스들을 한번 접해 보십시오. 결국은 힘을 가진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의 고린도는 SNS 소셜 네트워크의 피드 속에서, 끝없는 자기 개발의 그런 서사 속에서, 그리고 성과를 증명해내지 못하면 도태된다고 하는 불안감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우론이 범했던 그 똑같은 실수를 매일 반복하며 살아가죠. 우리는 영광을 오직 가시적인 성공과 동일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는 세상에 빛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그가 사회적인 영향력을 획득하고 높은 위치에 올라가며 모든 사람의 박수를 받는 장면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빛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저 세상이 말하는 자기를 감싸는 조명에 불과하죠.
악의 화신이었던 사우론이 볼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희생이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시대의 사각지대는 약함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역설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이것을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고난이 찾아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업이 실패하거나 건강을 잃거나 어떤 일을 하다가 비난을 받게 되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보이는 첫 번째 반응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나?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내가 이런 수치를, 심판을 당하는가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8절이 지적하고 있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의 논리와 같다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자신들이 최종 승리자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세계관, 그들의 지혜로서는 죽어가는 사람이 결코 왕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보면서 아니 저기에 달려 죽는 저 무능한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구원할 수 있겠는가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웃음이 바로 그들이 눈먼 자에 불과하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죠. 이러한 힘의 우상, 강함의 우상, 자기 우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피폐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늘 소금이 되어서 맛을 내어야 된다라고 배우지만 실제로는 가장 맛있는 소금으로 전시되기만을 원합니다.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나 스스로가 그 영광을 비추는 빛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이라도 연약한 때를, 우리의 약함을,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골짜기를 견디지를 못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이야기가 십자가처럼 한없이 초라해질 때 우리는 그 이야기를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이 가진 지혜의 한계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승리하는 법을 가르쳐주지만 고난 속에서 의미를 찾는 방법은 알려주지 못하죠. 높아지는 법은 알려주지만 낮아짐을 통해 세상을 치유하는 법은 알려주지 못합니다. 사우론의 눈은 모든 강한 것들을 감시하지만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신비 앞에서는 완벽하게 눈이 멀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기 우상을 따르고 있는가 하고 말이죠.
만약 십자가가 내 인생의 이야기가 되지 못한다면, 그 낮음과 골짜기의 슬픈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로 인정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통치자들과 다름없는 눈먼 자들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과연 이 자기 우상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가장 화려한 빛 아래에서 도리어 가장 깊은 어둠을 경험하는 우리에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감추어진 지혜는 과연 어떤 답을 주는 것일까요? 이제 사도 바울은 우리가 가진 그 사각지대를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서 말을 전해줍니다. 오늘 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만세전에 우리를 위해서 정하신 것이고 그것이 지금 감추어져 있다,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감추어졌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비겁하게 무언가를 이렇게 숨기셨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도리어 너무나 거대하고 정교해서 오만함에 눈먼 사람들은 결코 깨달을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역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우론처럼 세상의 통치자들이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 세상의 모든 철학은 인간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대해질 수 있다, 이렇게 하면 행복하다, 이렇게 하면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실은 사람의 방식이죠. 사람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비참한 자리로 내려오신다는 거죠. 이것이 어떻게 지혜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이 지혜에 놀라운 세 가지 차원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시간적인 차원입니다. 십자가는 인류의 타락에 당황하신 하나님께서 급하게 급조하신 그런 응급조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만세 전에, 즉 이 세상이 존재하기도 이전에 하나님은 이미 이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미 깨어지고 넘어지고 깊은 골짜기를 지날 것을 알고 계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다는 뜻이죠. 십자가는 태초부터 이미 흐르고 있었던 하나님의 그 눈물겨운 사랑의 확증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세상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둘째는 역설적인 승리의 차원이에요. 세상의 통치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이제 이 골칫덩어리가 해결됐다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과 손과 발에 그 차가운 못을 박는 순간 실은 그 못이 죄와 사망의 심장을 관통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죠. 하나님은 사단이 보지 못하는 그 사각지대를 사용하셨습니다. 사단은 죽음을 무기로 휘둘렀지만 하나님은 그 죽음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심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그것 자체를 해체해 버리셨던 겁니다. 패배처럼 보이는 그 자리가 사실은 온 우주의 왕이 등극하시는 대관식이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그 사망이 결코 우리를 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진리의 말씀입니까? 세 번째, 성령의 계시라고 하는 차원이에요. 10절과 12절은 이 신비가 우리에게 어떻게 전해지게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똑똑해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십자가의 지혜를 알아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주셨기 때문에 그 영을 받은 사람들만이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가 파산한 그 자리에서 자신의 지혜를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지혜를 붙잡고 강해지려고 애쓰던 그 손을 놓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무력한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힘을, 진정한 가치를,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정죄하는 힘이 아니라 용서하는 힘이며 지배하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힘인 겁니다. 사우론은 절대반지를 파괴하러 가는 난쟁이 호빗의 발걸음을 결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무력한 발걸음이 자신의 그 제국을 무너뜨릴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죠.
마찬가지로 세상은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오직 십자가만을 붙잡고 가려고 하는 우리의 그 모습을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아마도 비웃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하죠. 그 낮은 자리야말로 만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의 영광이 시작되는 자리로구나. 우리는 이 진리를 붙잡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십자가라고 하는 거대한 역전을 통해서 최후의 승리를 선언하셨습니다. 그 진리를 깨달은 우리에게 남는 것은 그 승리의 길을 따라, 그 이야기를 따라 오늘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이야기에 우리의 인생을 포개는 일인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감추어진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제부터 열심히 노력해서 빛이 되어봐라 라고 하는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숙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도리어 십자가의 지혜를 깨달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정체성에 대한 선포이죠. 세상의 지혜는 빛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빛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성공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주목받을 수 있어 라고 말하죠. 하지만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높이 올라가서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세상에 증명할지언정 우리 안엔 진정한 기쁨은 없을 겁니다. 만약 우리가 그런 방식으로 빛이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이해하지도 그 길을 따를 수도 없을 겁니다. 세상의 지혜를 따르면서 어떻게 주님 가신 길을 좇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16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전해줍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한없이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한없이 깊은 곳으로 빠져드는 것처럼 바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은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곳으로 돌려오셔서 만유의 주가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 그 놀라운 진리를 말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소금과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감추어진 지혜를 가진 사람은 더 이상 나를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셨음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계신 주를 위해 사는 것, 오직 십자가만을 붙잡고 사는 삶, 빛이요 소금이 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더 나은 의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들보다 가져야 한 더 나은 의는 무엇입니까? 규칙을 더 잘 지키는 것일까요? 아니면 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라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의를 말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의를 자랑으로 삼아서 남을 정죄했지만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의를 은혜로 여겨서 남을 섬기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으로 산다는 것, 그것은 십자가의 지혜를 따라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스며들어 침묵 가운데 맛을 내는 것이죠. 사람들이 왜 그렇게 바보처럼 손해보며 사느냐고 비웃을 때 우리는 미소 지으면서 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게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세상의 지혜로는 깨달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는 방식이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주현절의 의미, 주님의 드러나심의 방식인 겁니다. 반지의 제왕 마지막 장면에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 절대 반지, 모든 권력을 쥘 수 있는 그 절대 반지가 그 운명의 산 용암 속으로 던져진 그 순간에 그 거대한 탑 위에 있던 사우론의 눈은 난생 처음으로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그토록 무시했던 작고 약한 호빗들이 자신의 모든 권세를 뿌리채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우론의 요새는 그 순간에 무너져 내리고 세상을 짓누르던 어둠의 장막이 걷히게 되죠. 십자가의 승리를 상징하는 장면입니다. 사단과 세상의 권력자들이 승리를 외치며 예수를 나무틀 위에 못 박았던 그 처절한 순간, 사실은 죄와 사망의 견고한 진이 뿌리째 뽑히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승리라고 불렀던 것은 영원한 패배가 되었고, 세상의 지혜가 패배라고 비웃었던 것은 영원한 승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상이 결코 읽어낼 수 없는 거룩한 이야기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때로는 어려워 보일 수도 있고 골짜기처럼 고난의 때를 지나가는 것처럼 폭풍치는 바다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죠. 그리고 내가 왜 소금으로 살아야 하는지 빛으로 살아야 하는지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신앙을 지키는 것이, 내가 이렇게 믿음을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여겨지실 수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면 그 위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지고 그 우리의 인생을 들어 역전시키는 역사가 있구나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을 믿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십니까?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의 강함이 머무는 곳입니다. 우리의 낮아짐은 하나님의 지혜가 증명되는 장소이죠. 그러니 세상의 지혜, 세상의 비웃음, 세상이 말하는 그 어떤 것으로 그 마음 상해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들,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들, 끝내 하나님의 나라로 당당하게 들어갈 승리를 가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감추어진 지혜를 마음에 붙잡고 오직 십자가 그것을 붙잡으며 참된 소금으로 참된 빛으로 한 주간을 살아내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